내년 3월 15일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9개월 남겨놓은 한국 정치가 여전히 불확실한 가운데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제1야당인 국민의힘당이 한국 정치에서는 보기 드물게 30대이자 의정 경험이 전혀 없는 이준석 당대표를 지난 11일 선출해 당이 새롭게 변화될지 정치권 세대교체의 신호탄 여부 등 주목하는 가운데 일부에선 체질이 그대로다, 내년 대선 관리에 애먹을 것이라는 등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미 정치에 발을 들여놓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입당 여부와 이른바 오락가락 간보기 행보도 논란인데 민주당과 여권에서 윤 전 총장의 가족 비리 등을 거론하며 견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윤 전 총장의 파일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검찰이 가족 비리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말했고, 추미애 전 법무장관은 정치 군인보다 정치 검찰이 더 무섭다면서 정치 검사가 곧바로 대권에 직행한다면 민주주의를 악마에게 던져주는 것과 똑같다고 윤 전 총장을 향해 독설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공수처에서 윤석열 전 총장의 옵티버스 비리와 한명숙 사건 등의 직권남용 혐의를 수사하는 데 대해서도 철저 수사로 처벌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혐의 입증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으로 공연히 면죄부만 줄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여당인 민주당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여론조사 1위를 굳게 지키고 있으나 정세균, 이낙연, 추미애, 김두관, 이광재 등 쟁쟁한 후보들과 최문순 강원지사, 양승조 충남지사 등도 대권 경쟁에 뛰어들고 있는 데다 경선 연기론도 나오고 있어서 향후 대선 가도의 혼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